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토츠 이벤트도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토츠 보상을 좀 받고 끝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아마 그 게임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일 거예요. 이제 토츠 이벤트 별로 안 남았으니까 토큰 같은 거 다 쓰라고 이제 다 나올 텐데 저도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여기는 스킬 부스트지. 역시 스킬 부스트고 스킬 부스트. 이거는 부계정이어가지고 현재 이런 상태고 이미 본계정은 저는 전부 다 보상을 받았습니다. 124. 이제 안 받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저처럼 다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토츠 이벤트는 이번 주 수요일 이제 점검하기 전까지만 이제 또 되고 점검이 시작이 되면은 토츠 이벤트가 완전히 끝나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